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원래 여기 앞에 있는 애들은 언니 저번 편에 다 해드린 건데 신발 이거니 다 천연 소가죽이에요. 그리고 이십오부터 이백이십오부터 언니들 이백육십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가죽이라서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컬러는 오렌지하고 이렇게 그린 컬러 두 가지 컬러 나와요. 굉장히 예쁘고 언니들 이런 거 찍찍이에요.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그리고 거의 이거 신다 보면은 저는 이런 찍찍이 없이도 그냥 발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언니들 가죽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천연 소가죽이야. 이건 언니 예를 들어서 오늘 샀는데 바로 신어도 그냥 굉장히 편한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색감 자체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신는 거 언니 아이보리 컬러랑 요렇게 언니들 그린 컬러랑 두 가지. 요건 언니 제가 자주 신고 있어서 언니들 자주 보실 거예요. 저는 요거 아이보리 컬러를 신고 있어요. 옷하고 색깔 구애 안 받으려고 아이보리 컬러를 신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막힌 게 답답하다 그러면 언니들 이렇게 뚫리. 뒤에는 약간 샌들 느낌처럼 나오고 앞에는 이렇게 편안하게 왜 예의 차릴 때 막힌 신발 있죠 언니? 그런 느낌으로 떨어져요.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시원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뒤에가 뚫려 있어요. 여기는 언니 앞에는 막혀 있고 굉장히 시원한 소재. 컬러는 두 가지인데 여기 제일 잘 나가는 색이라서 요것만 갖고 왔어요. 아이보리 느낌인데 굉장히 시원해요 언니. 여기 지금 종이가 있어서 잘 안 보이시죠? 이런 느낌. 굉장히 예뻐요. 색감 자체도 굉장히 좋고 일단은 편안하게 신기가 되게 좋아요. 여기 보이는 발 라인 자체가 좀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이 발가락 언니 요렇게 보시면은 약간 쪼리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이에요. 엄청 편해요. 원래 저는 쪼리 자체를 싫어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편하, 가죽이라서 굉장히 편하다고 보시면 돼요. 검정하고 이렇게 베이지 두 가지 컬러 나와요. 색감 자체 굉장히 편하고 일단은 발등 위에까지 덮어주는 거라서 굉장히 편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지금 삼십인데 이십오부터 언니들, 여기 언니들 이십오부터 이백육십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정 사이즈로 신으시면 돼요. 가죽이라서 이거는 크게 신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오늘의 요거는 마지막 상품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언니들 제가 완전 파격으로 세일해드리려고 가지고 온 운동화예요. 굉장히 시원하고 안에 언니들 이렇게 구멍이 다 뚫려 있어요. 이렇게 구멍 보이시죠? 굉장히 예쁜 가죽입니다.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거는 사실 휴가철 빼고 봄, 여름, 가을 그냥 삼 계절 신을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언니들 요번 파스에 세일해드리려고 가지고 온 거라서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 올해 세일 상품으로 제가 선정해가지고 가지고 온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예쁘고 언니 다 이렇게 수작업이에요. 얘네 다 수제화예요. 굉장히 제가 저렴하게, 언니들은 비싸다고 할지 모르는데 굉장히 저렴하게 팔고 있다고 보셔야 돼요. 수제화 자체는 단가가 굉장히 있어요. 이렇게 언니 그레이 칼라만 가능하세요? 그레이 칼라. 그레이 칼라. 이십오부터 이백육십까지. 그 전 사이즈 이제 어저께 가지고 온 거라서 언니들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언니 굉장히 저렴하게 언니들한테 드릴 예정이에요. 이렇게 언니 가죽 신발들 한 번씩 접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언니 신발 소개 이렇게 간단하게 해드렸어요. 언니들 감사합니다.